이게 둥글레래?
네, 우와.
아, 이게 둥글레구나.
우와, 우리 오늘 다 캐갈까요?
나중에 밥할 때 같이 좀 해, 캐갖고.
아, 죽어. 한국 사람 보니까 다 먹어요.
어. 어. <laughs> 그냥 드시는 거야, 그렇게? 오.
음, 쓰다.
써?
그래가지고 이제 줄기가 쫙 나가죠.
아, 이게
아, 이거 꺾어,
예, 예, 치.
칡이었구나.
꺾어야 되는 거잖아요. 네. 라오스에도 칡이 있구나.
아.
근데 새 집은 어디서 얘한테?
어, 알이 있어요.
어, 봐봐, 이거. 큰 게, 이거 봐봐. 이거 알아야지, 둥글레. 이, 이게 둥글레래. 보자. 이게 둥글레래?
네, 우와.
아, 이게 둥글레구나.
아우, 뭐야.
이게 뿌리가 생각보다 크네요.
네.
이거 둥글레 차 먹는 그건가?
예.
아.
원래.
어, 우와, 우리 오늘 다 캐갈까요?
요거를 씌워가지고선 칼로 다 이렇게 잘라가지고 밥해찌개 같이 먹으면은 감자 좀 비슷해요.
네. 네. 어.
당뇨 환자들.
나중에 밥할 때 같이 좀 해, 캐갖고.
아, 죽어.
쪄가지고 말려가지고 볶아가지고 또 말려요.
네. 네.
그래가지고서 둥글레 차를 해먹는 거고, 재래종은 또 개발한 게 굵기가 이만해요.
아.
나도 얻어가서 조금 심어놨는데, 요런 거는
음.
아,
요런 게 나온 게 씨.
네.
아, 이거 훔쳐가야겠네.
그래가지고, 예.
우리 텃밭에도 심어야겠네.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쭉 심어 놓으면은 나중에 다 올라. 이쪽으로 다 깎아야죠.
달래가 올라. 아.
근데 이제 요런 거 심을 적에는 관리기로 다 해가지고 이제 비닐 씌워가지고 관리기 없지요.
예. 아, 비누 시작하죠. 예, 예, 예.
혹시 이제 저, 저 하얀 것도 있고 자주색도 있잖아요. 피고 나면은 요렇게 돼가지고선 안에 씨, 씨가 맺히걸랑이요.
네, 예.
이제 다 이게 그저 말, 마른단 말이에요. 그럼 그거를 따가지고선 저런 데다 이런 뚝방에다 뿌리면 돼요. 이런 이제 머우는 물기가 많은 데가 이제 뿌리를 뽑아가지고 옮기면 돼요.
아. 아, 뿌리 뽑아가지고.
그 대신 물기가 많은 데는 잘 자라. 까가지고 요거를 물, 뜨거운 물에다가 벗다가 빼가지고 잘라가지고, 예,
네.
까갖고
예.
네.
껍데기 까가지고.
음.
그래가지고 뜨거운 물에 넣었다가 빼가지고 잘라가지고선 그 저 양념해가지고 맵지, 맵지 않게.
네. 네.
그러니까 마늘, 파, 이런 양념만 해가지고선 이렇게 이제 먹으면 돼요.
네. 네. 네.
그리고 이, 요런 잎도 너무 오래되면은
가예 있습니다.
네.
여기가 물커져.
네.
물커덩 해야 돼. 뜨거운 물에 딱 넣으면은 이게 파라지걸랑요.
네.
그때 꺼내가지고선 쌈 싸.
네.
쌈 따로,
예.
네.
이거는 줄기는 또 먹는 거다.
예, 예, 요 줄기, 줄기 따로.
네.
근데 요건 삐껴야 돼, 이렇게.
네.
그 호두나무 가지치기 좀 해주십시오. <laughs>
이런 풀은 다 뽑아내야 돼, 이런데. 엄청 빼고, 빼고 거.
아.
한 가지만 기르는 거야. 한 가지만 크게.
아.
잘라, 잘라주고.
어.
예, 그래서 하나가 크면서 옆으로 이렇게 돼서 이제 이렇게 이렇게 달리는 거죠.
아.
예, 가운데 거는 다 잘라내버리는 거예요.
음. 아, 가지치기를 저렇게 하는구나.
이렇게 똑바로 자르는 게 아니라 대각, 대각으로.
아.
물이 많이 있으면 그게 썩어요.
아.
그리고 잘 안 잘려.
아.
모든 나무는 낫질을 해도 똑바로 자르면 안 잘려요.
네. 아.
대각으로 자르는 거예요. 이제 닿잖아요. 그럼 바람에 여기가 이렇게 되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런 거는
아. 잘 봐도.
그, 그 대추가 달려도 따기가 어렵잖아요. 그죠?
네.
그러니까 가운데 거를 잘라버리는 거예요.
아, 잘라버리고.
그리고 대추나무도 원래 한 대공만 기르는 거예요. 한 대공.
살구나무예요, 혹시?
예, 예, 사이, 사이.
아, 살구 맞네.
근데 지금 톱이 없으니까 이제 요거만 내비두고 나중에 여기 잘라버려요. 그래서 여기서 달리기도 따먹기가 좋지요. 달리는 것도.
아, 그럼 좀 체크 좀 해주세요. 뭐 잘라야 되는지.
여기, 예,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
그거 자르고. 이게 무슨 나무였더라?
예.
아씨.
아, 요, 요건 이제 복숭아.
아, 복숭아예요, 이게?
예, 복숭아.
아.
개복숭아 같은데, 우리수도 달리면은 엄청 많이 달려요.
네.
그리고, 예, 가지치기를 이게 서로 닿잖아요.
예, 예, 많이 달리더라고, 보니까. 예. 예, 예.
이런 거를 잘라내라고요.
아.
이런 거를. 그래서 지금 이런 것도 보면은 여기가 많이 닿는데 이거를 잘라내버려요, 이거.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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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서로 막 이렇게 닿는 거. 그래 나중에 따먹기가 좋지요.
아.
너무 또 많이 달리면은 크기가 줄어요.
예. 아. 저 뒤에 거는 사과나무인데요. 이게 한 몇 년 됐는데 아직까지 열매를 한 번도 못 열었어요.
나무처럼 치면 돼요.
아.
가해로다가 이렇게 퍼지게.
아, 이것도 잘라야 되는구나.
너무 많이 다니면은 크지가 않기 때문에 사람들이 따먹기 좋게. 이런 것도 이렇게 돼 있잖아요.
예.
그 이거 자르면 서로 벌어지잖아요. 그죠?
예.
여기를 잘라버리는 거죠.
아.
드물게 내비둬야 이제 모든 게 크걸랑요.
예.
우리 각도가 거기 염, 염소예요. <laughs> 어떻게 올라가지? 우와!
저는 한국 사람이에요.
아, 우리도 아버지가
그만 따, 내려와.
나도, 나도 다음번에는 <laughs> 장화 신고 올 거라고.
나중에 물에, 물에 씻다 보면 이런 게 물에 떨어진다고요.
아, 종구가.
그러면 그 물을 다른 데 버리지 말고 이런 데다 갖다 버려요.
아, 그렇게?
예, 그러면 이런 게 떨어진 게 거기서 자라나요. 난 내 혼자 들깨를 오백 평을 심어요.
와.
다른 거 해야 쪄요. 돈이 안 돼. 근데 들깨는 돈이 돼.
아.
내가 관리기를 가지고
한 번 더.
이런 거 가지고 고기 잡으면은,
아, 지렁이!
아, 지렁이 나왔구나.
고기 잡으면 잘 물어요. 고기 잡으면.
지렁이 개구리 잡지 마세요!
어, 언니 무서워요.
아! <laughs> 지렁이.
만약에 라오스 이거 농사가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요. 안 돼.
아, 근데
야, 돌 많네.
완전 돌밭이네.
음, 돌밭이다, 진짜.
야.
근데 라오스 같은 경우는 땅이 워낙 크니까는 비닐을 못 한다고요.
응. 음.
비닐도 비싸요.
네.
음.
수확량이 우리나라보다 적어. 쌀이 우리나라의 삼분의 일뿐이 안 나. 거름을 안 하기 때문에.
아.
그리고 우리나라는 땅이 적어가지고 소, 소농민이요.
음.
근데 라오스는 대농.
음, 큰.
우리나라의 두 배 반인데 인구는 얼마 안 돼.
그죠?
아, 그것도 크다.
금덩어리 캤다.
아, 내가 그거 아까 파다가 못 파서. <laughs> 아, 감자 팔았어요?
금덩어리 캤다.
네.
청개구리.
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어디, 어디, 안 돼, 안 돼.
청개구리.
아, 어떡해.
못 먹어.
어.
라오스 먹어요.
아, 못 먹는 거야, 이거.
지금 라오스 먹어요.
아니, 이거,
아, 이거, 이, 이,
괜찮아요.
청개구리를.
이거 개구리 다른 거래, 이거.
아, 이거는,
아, 독이,
이거 다른 개구리, 다른 개구리.
그 먹는 개구리가 아니고,
아니. 독 있는 개구리?
라오, 라오스.
아, 근데 이거는 이제 식용 개구리가 아니고, 라오스는 식용 개구리고, 이건 라오스.
어, 개구리가 왜 이렇게 많아요?
라오스 다 먹어. 똑같이 한국 사람 풀 다 먹어.
<laughs> 아, 그 개구리가 땅속에 있지?
이거? 감자 심고 물 줘야 되겠네.
아니, 아니.
아, 나무에만 주면 되나요?
아니요. 고구마는 물 주고 심어.
아.
근데 감자는 아니야. 고구마를 우리는 싹을로 다 심잖아요, 싹.
그죠, 그죠?
네.
그래서 물 주는 거예요.
네.
음.
이게 다시 살아나가지고 털어야 돼.
아.
오늘 날 잡았지?
<laughs> 그러니까.
개구리.
많이 있어.
<laughs> 여기가 청정해역이라서 그래, 청정.
야, 개구리, 이거, 이거, 야.
<laughs>
먹어. 집에 먹어.
이거 색깔 틀리다, 개구리, 이거는. 이거 색깔 틀리네, 개구리가.
네.
꺾이도 안 돼! 먹으면 안 돼!
아, 이거는 먹는 거고, 요, 요거는 안 돼.
네.
독 있어, 독.
어, 독 있대, 독, 독.
독 있다고요. 이렇게 심는 사람이 있고, 이렇게 심는, 상, 상관없어요.
네.
그냥, 이 정도 깊이로.
네.
예, 이 정도. 얘는 이게 낮게 심으면은, 요 정도 심으면은, 나중에 감자가 이렇게 올라가면 요렇게 퍼렇게 돼.
아, 깊게 심어야 되는구나.
그래서 좀 깊게 심는 거예요. 예. 그리고 싹이 나오면은 두 개만 내비두고 싹을 잘라.
네. 네. 아.
그래야 굵어요. 사람이 없으면은 멧돼지들이 파먹는단 말이에요.
아,
또 시, 시, 심을 거예요?
네네네.
그럼 이제 알려드릴게요.
백일홍.
여기다가.
아, 이렇게 하는구나.
아, 이렇게.
예. 그러면 이게 바람에 안 날려.
아,
이래가지고.
아, good idea.
크게 섞어가지고, 그래가지고 뿌리는 거예요. 근데 이게,
아, 저렇게 뿌리면 되는구나.
돌보통 치우는 게 일이야.
아.
어우.
돌이 엄청 많아요.
음. 어이, 큰 돌이다, 이거는.
하나 심는 거보다 두 개 심는 게 낫죠, 이렇게.
어.
그래서 이렇게 잘라가지고 심는 거예요.
아, 네.
눈 있는 거 이렇게. 근데 요, 요거는 눈이 하나잖아.
네.
아, 이럴 줄 알았으면 내가 비닐을 가져올 거를. 완전. 아니, 먹었으면 이래야지.
어, 너무한 게 더 많아? <laughs> 아.
그러면 안 돼요. 여기가 썩어요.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이게 잘못하면 이게 망가지거나 여기가 접붙, 접붙인데요.
예. 네.
그래가지고 공, 공기 안 들어가게.
아, 공기 안 들어가야 되는구나.
예, 공기 안 들어가게.
삽질 시원찮다. 응? 농장 체험하러 온 것 같다, 야. <laughs> 무거워?
돌보통 치워야 되나. 아유, 뭐 이렇게 막 조금만 먹어야지.
<laughs>
스며들으면은 잘 뽑혀.
하는 나중에.
이거 비싼 개구리, 비싼 개구리.
어! <laughs> 놀래라, 씨.
라오스.
라오스 먹어요.
어, 뭐야. 개구리네.
어, 우리나라도 먹었는데.
오빠.
아! 깎기 잡지 마!
<laughs> 보자.
라오스 이거 맛있어요.
아! 아!
참개구리.
아, 그래?
아, 너무 놀랐어.
아.
참개구리.
어, 던지지 마라, 나한테. <laughs>